주의 날을 잘 지키면 내가 살아나요. 안식일은 무엇을 안 하는 날이 아니에요. 주일날은 무엇을 금지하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와서 지친 영혼, 피곤한 영혼, 주님 앞에 나와서 찬송과 기도와 임재 가운데 감격의 은혜를 경험하고 재충전을 받아요. 유대인들은 이 안식일 규례 때문에 성경의 본질을 잃어버리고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해서 오히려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안식일이 뭐예요? 안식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고 육 일 동안 창조하고 칠 일째 쉬신 거예요. 그래서 안식일의 의미는 휴식이에요. 쉼이에요. 하나님만 바라보면, 하나님 임재 가운데 살아가기만 하면 하나님이 먹을 것, 입을 것 모든 것을 해이지 않도록 다 만드셔서 때문에 일하지 않아도 육 일 동안만 일하고 하루는 쉬어라. 이날은 거룩히 지켜라. 이날은 예배하라. 하나님을 경배하라. 너 자신을 위해서 쉬어라. 배고픈 자에게 빵 한 조각 먹는 것이 안식이고, 밀보리 먹으면서 휴식을 누리는 것이 안식이고, 제자들에게 배고픈 것을 그 춘궁기 시절에 그것을 먹고 해갈받는 것이 안식이었을 거예요. 안식은커녕 안식일 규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야단치고 있는 이 바리새인들의 허물진 것들. 다윗이 사울왕의 추격을 피해서 숨어 성소에 가면 제사장이 먹는 떡이 있어요. 이 떡은 아무나 먹으면 큰일이 나요. 제사장하고 가족들만 먹게 돼 있어요. 수고로 그동안 배고파서 견디다 못해 쓰러지는 비참한 지경에서 떡 한 조각 물 한 모금은 그에게 안식이었어요. 그런데 그 안식에 들어간 사람, 그 안식의 기쁨을 누리는 사람, 그 안식에 재충전된 사람은 견딜 수 없는 마음이 있어요. 돌아보고 싶고 배려하고 싶고 나누고 싶고. 안식은 회복이에요. 생명의 회복, 은혜의 회복, 사랑의 회복, 모든 삶의 회복이에요. 치유예요. 이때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안식일은 그래서 주 안에서 우리 사람이 쉬는 날입니다. 해방의 날입니다. 생명의 회복의 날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평안을 얻고 나면요, 우울증도 떠나요. 고민도 떠나요. 두려움도 떠나요. 인생의 모든 남은 잔재들이 다 떠나요. 평화, 평화, 평화로다. 언제 행복하던가요? 성령으로 충만했을 때는 죽어도 여한이 없다 할 만큼 행복하잖아요. 그것이 예수님이 주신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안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 안식은 에덴의 회복이라는 거예요. 그 안에서 기쁨을 사는 거예요. 다시 사는 거예요. 예수님 만나면, 예수님 임재 가운데 가면 우리는 재충전된 완전한 안식을 누리게 돼서 죄도 이기고 세상도 이기고 환경도 이기고 우리는 비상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입니다. 예수님만 안식일의 주인입니다. 그분 붙잡고 살면 내 인생을 성공적인 인생, 비참한 인생에서 회복된 인생, 치유의 인생, 다함이 없는 샬롬의 축복, 에덴의 삶, 행복이, 그런 풍성한 삶이 주 안에서 넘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